안녕하세요. 헬렐레 웃으며 행복을 전하는 강문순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의 주말 농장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어, 오랜만에 저희 밭에 왔더니 이렇게 밭들이 메말라 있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밭에 물도 주고 또 상추도 더 심고 쑥갓, 치커리, 그리고 딸기도 한번 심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제 주말 농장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쌈채소가 이렇게 포트에 담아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포트에 담아져 있는 것을 쏙 빼서 예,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 밭에 어, 새 식구들을 심어봤어요. 어, 쑥갓, 그리고 치커리, 상추. 상추도 종류가 되게 많아서요. 제가 이름은 <laughs> 다 알지는 못, 못하겠고요. 또 이것저것 색깔 있는 것들이 좋다고 하니까 저는 농장에서 사다가 오늘 새로 심어봤어요. 이렇게 포트에, 포트에서 이렇게 쏙 빼서 이렇게 딱 심어서 이제, 어, 이제 다시 물을, 흙을 덮어서 물을 줄 거예요. 자, 잠시 후에 또 다시. 자, 이제는 열무씨를 뿌릴 겁니다. 저는 이렇게 어, 줄을 긋고 이곳에 열무씨를 뿌려줄 거예요. 자, 이쪽에도 여기 분홍 색깔 열무 씨앗이 보이시죠? 이렇게 그냥 맘대로 뿌려봤어요. <laughs> 나중에 솎아서 어, 김치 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서요. 열무김치 오이 넣고 어, 젓갈 넣고 예. 이렇게 여린 열무들 뽑아서 김치 담그면 굉장히 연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자, 이제 물을 줍니다. 자, 물과 햇빛과 흙과 양분, 그리고 정성이겠죠?
지금 비 예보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엄청 건조해요. 그래서 오늘은 물을 듬뿍듬뿍 주고 갑니다. 우리 어머니 밭에 오늘 또 새 식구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뭘까요? <laughs> 바로 딸기입니다. <laughs> 저희 집 조카가 할머니 밭에 딸기 좀 심어놓으라고 또 숙제를 줘서 우리 어머님이 손수 이렇게 딸기도 심으시고, 그리고 바로 이곳은 수박이에요. <laughs> 얼마나 수박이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키우는 재미가 있으니까 이렇게 딸기 꽃이 아주 예쁩니다. 자, 여러분들도 함께 저의 주말 농장 이야기를 보시면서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벚꽃이 휘날리는 용산가족공원 강문순의 주말 농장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자, 다음번 영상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전개될지 지켜봐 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